미라클터치 병명별 사용법, 오늘은 일곱 번째 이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예, 귀에서 온갖 소리가 나옵니다. 예, 졸졸졸 거리는 사람도 있고 탱크 소리가 나는 사람도 있고, 밤에 이 소리가 너무 커서 결국은 잠을, 예, 잠도 못 자게 하는, 예, 아주 무서운 병입니다. 근데 이명이, 예, 보통 이제 일반 양방에 가면은, 예, 치료법이 없다고 합니다. 예, 한방에서도 잘 고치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명을 도대체 이 미라클 터치에서는 어떤 방법으로다가 우리가 회복이 되느냐? 예, 이명은 바로, 예, 뿌리가, 뿌리가 뼈에서 시작됐기 때문에 이 뼈를 다스리게 되면은 이명은 사라지게 됩니다. 보통 칠 개월, 일 년이 걸립니다. 그 정도 오래 걸립니다. 또 어떤 분들은 뭐 삼 년도 걸리시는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어느 정도 일 년 정도 되면은 한 칠십, 팔십 퍼센트가 회복이 되게 됩니다. 자, 이명을 어떻게 우리가 이제 회복을 하느냐. 네. 우리 인체가 이렇게 있으면 이 귀의 문제로만 보는 것이 아니고, 예, 이 골반부터 등판에 이 뼈들, 목 경추까지 올라가는 이 뼈에 있는 독소들을 없애서, 예, 독소를 없애서 에너지의 흐름을 열어줍니다. 흐름을 열어주면 이 귀의 압력, 예, 이 이압도 풀어지게 됩니다. 그러면 이 압력이 풀어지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윙윙거리는 소리가 사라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독소를 없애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깔판형 이런 것을 골반부터 쫙, 예, 등에다 이렇게 쫙 한 오 세트 정도를 깝니다. 열다섯 개 정도를 깔아서 이 골반과 등판의 독소를 매일매일 없애주는 작업을 하게 되면 어느 날부터 이, 이의 압력이 떨어지면서 윙윙거리는 소리가 처음에 텐이라고 그랬다면 그 다음에 오로 줄어들게 되고 쓰리로 줄어들게 되고 나중에 일, 제로로까지 해서 줄어들면서 서서히 귀의 압력이 풀리면서 윙윙거리는 소리가, 에, 사라지게 됩니다. 그래서 보통, 아, 저희한테 오신, 에, 이 구십 세 된 어머님도 이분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걸렸습니다. 예. 어떤 분은 한 일 년 걸리신 분도 있고, 그래서 이 아주 고질병인 이명이 사라지게 되는데, 그것은 바로 뼈를 통해서 뼈에 이 독소, 독소를 없애서 이 흐름을 열어주는 겁니다. 흐름을 열어주면 이 두개골의 압력도 풀리면서 자동적으로 사라지게 됩니다. 예, 다음은 치질.